안녕하세요. NC 다이노스 강윤구입니다. 오늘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캐치볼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저랑 함께 가시죠. 뭐 정말 막 선수처럼 세게 던지실 거 아니면 그냥 해도 되는데, 그래도 이제 어깨나 팔꿈치에 무리가 가니까 던지는 동작이 일단 스트레칭이나 체조 같은 거 제가 평상시에 하는 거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저 같은 경우 일단 어깨 이렇게 풀고 이렇게 한 이십 초 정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많이 보신 동작들일 거예요 아마. 네, 이거 보이네. 그리고 이렇게 여기 이쪽 뒤쪽 어깨 뒤쪽 스트레칭 양쪽 다 항상 양쪽 다 해주세, 해주셔야 돼요. 이게 던지는 쪽만 해버리면은 몸이 짝짝이가 돼가지고, 아 이게 선수면은 다 해주시고 그냥 뭐 네, 한쪽만 해주셔도 돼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여기 가슴 쪽을 늘리는 거예요. 볼이 이게 팔로만 던지는 게 아니라 몸 전체로 던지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가슴을 특히 많이 늘려, 늘려주거든요. 이게 앞으로 많이 말리거든요, 던지면. 그래서 가슴을 전 좀 특히 많이 늘리려고 해요. 그리고 뒤에 견갑골이 또 이제 볼을 던지면 많이 굳거든요, 움직임이. 그래서 계속 움직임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던지기 전에. 그리고 이제 골반, 진짜 골반이 제일 중요한데, 골반은 진짜 항상 이런 식으로 쭉쭉 일단 이 내려주는 게 중요해요. 무릎이 완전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이게 접혀야 돼요, 골반이. 그냥 이 정도만 해주셔도 되고, 이제 던지는 거 해볼까요? 자, 처음에는 어 그냥 이렇게 정면으로 어깨 넓이로 쓰시고 이제 그냥 손끝으로만 던지는 연습을 먼저 할 건데, 제가 캐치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는 거거든요. 이제 어깨랑 팔꿈치 이, 이 관절을 이제 풀, 풀어주는 거예요. 그립은 따로라기보다는 그냥 포심이에요. 다 투수들이 잡는 기본적인 그립. 제일 기본이죠, 이게. 투수. 투수. 처음에는 이제 그냥 팔로만, 그러니까 몸을 안 쓰고 팔로만 던진다. 근데 그거는 그 개개인의 그 뭐 유연성과 유연하지 않은 사람의 그런 특징인 거 같아가지고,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 팀 투수들에 빗대면은 종현이 형 같은 경우는 골반을 제일 잘 쓰거든요, 투수들 중에. 그래서 종현이 형은 완전히 진짜 몸으로 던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좀 저도 몸으로 많이 던지는 스타일이죠, 팔보다. 저 같은 경우는 폼에 신경을 쓴다기보다는 이제 이미지를 그리죠.
네, 이미지를 던지기 전에 오른쪽 어깨 보고 이 선을 그려요. 그리고 그냥 그 선에다 던져요. 그렇게 지고 일반 사람들이 이제 보통 볼 던질 때 지금 저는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던지잖아요. 근데 이렇게 몸을 좀 이렇게 많이 사용해가지고 투포환 던지듯이 많이 던지시더라고요. 보, 보면은 제일 생각하기에 중요한 거는 몸 쓰기 전에 이 손가락을 먼저 쓸 줄 알아야 돼요. 채는 거. 가슴에다 던진다 생각하고 후. 이게 근데 처음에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처음에는 던지려고 해도. 근데 거리를 이렇게 무리하게 늘리시는 것보다 내가 이제 십 미터 거리에서 이 가슴 이 주변에다가 마음대로 이제 던질 수가 있다. 이렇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말하면서 막 어, 야, 뭐, 뭐 밥 먹었어? 오늘 뭐 먹을래? 이런 식으로 오늘 뭐 먹자! 그냥 이렇게. 이게 되면은 오 미터씩 늘려서 또 뭐 자유자재로 뭐 어제 뭐 했어 하면서 저렇게 이게 자유자재로 될 때까지. 근데 이게 되기 전에는 안 늘리는 게 저는 좋을 거라고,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제가 단순했는데 캐치볼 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냥 주고받는 것 자체가. 그리-, 근데 이 볼을 세게 이제 힘을 쓸 줄 알게 되니까 이제 어렸을 때부터 제가 세게 던질 줄 아니까 이게 재밌는 거예요. 그냥 이 주고받는 거 자체가 재미죠, 캐치볼은.
아, 그럼.
뭐 가까운 거리에서 하면 사실 주의사항은 없는데 어, 좀 너무 이렇게 정신을 놓고 하, 하다가 보면은 아무리 느린 볼이라도 맞을 때가 있어요. 저도 어렸을 때 맞아봤거든요. 근데 진짜 야구공으로 하실 때는 이게 살살 날라도 맞으면 멍드니까 평상시 안 좋은 일이 있거나 <laughs> 스트레스가 너무 받으실 때는 안 하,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백 킬로미터 이상 안 던지실 것 같으면은 뭐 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전부 다 이제 원치 않은 자가격리를 하고 계신데 저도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. 어, 저희 다 같이 코로나 끝날 때까지 잘 이겨냈으면 좋겠고요. 이거 방송 보시면은 이제 뭐 집에 야구 글러브랑 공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제 코로나가 다 끝나고 이 사태가 마무리되면은 캐치볼 하러 나가시면 좋겠습니다.